유사나의 superpower girl, 네, Executive one star diamond director JANGYEONHUI입니다. 여러분, 이번 세미나의 주제가 뭐죠?
열정.
네, 여러분들 열정 가득 가지고 이 자리에 오신 거 맞죠? 우리는 살면서 항상 선택의 기로에서 도전할 때도 있고 아니면 좌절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도전과 좌절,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갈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은 저는 바로 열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맞나요? 저는 열정을 생각할 때 가장 먼저 이분을 떠올리게 되거든요. 마이런치 박사님이시죠. 제가 2014년, 벌써 11년 전에 얼마 지나지 않았어요. 제가 2014년 6월 5일에 유사나 비즈니스 sign up을 했습니다. <laughs> 박수가 나올 것 같았는데, 왜냐면 제가 어제 그저께 홍긍화 지사장님한테 11년의 유사나 그 여정을 축하한다는 그런 메시지를 주셨거든요. 네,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다이아몬드 이상 오면은 그런 메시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벌써 11년이 됐더라고요. 여러분과 같은 이런 공간에서, 세미나 장소에서 저도 배우고 익히면서 성장을 했는데, 그때 이 회사에 대한 확신도 없고, 그리고 제가 의료인으로 항상 갖고 있었던 궁금증이 있었어요. 어떤 거냐면, 아니 이렇게 좋은 건데, 아니 그냥 병원에서 판매하면 되지, 이걸 왜 굳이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걸로 풀까? 그게 저한테 항상 고민이었었거든요. 그래서 확신도 없고 열정도 없고 모르겠고, 그래서 2015년도 8월에 미국 글로벌 컨벤션에 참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참석했을 때 마이런치 박사님이 연사로 강단에 이렇게 큰 무대에 서셔가지고 하신 말씀이 저는 아직도 완전히 제 뇌리에 박혀 있는데, 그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회사는 nutrition 기업이고 우리가 가진 사명과 가치를 가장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방법으로 어떤 걸 선택했다? 네트워크 마케팅. 그래서 그때 저의 숙제, 저의 물음에 대한 대답이 되었고, 저는 그때 돌아와서 제대로 비즈니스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게 지금 11년이 지난 지금도 저한테는 가장 큰 울림 중에 하나였어요. 예. 그래서 열정이 꺼지고 열정이 꺼지려고 할 때, 아니면 내가 기운이 빠질 때, 이런 모든 순간들에서 떠올리게 되는 울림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에 오셨지만 저는 매일매일 다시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열정을 가지고, 아니면 나는 지금 너무 힘들어, 지쳐있어, 그래도 괜찮습니다. 오늘 다시 시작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정말 집중하시고 끈기 있게 해낼 수 있는 열정의 에너지를 이번 1박 2일 때 완전히 채워가셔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완전히 아, 이 목소리로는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네, 완전히 채워가야 돼요. 네, 폭발적으로. 그래야지 그게 여러분들의 에너지로 되고 여러분들이 이 비즈니스를 시작하는 거에 또한 원동력이 됩니다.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선택과 도전에서 실패를 하더라도 나갈 수 있는 힘을 줄 수 있다고요. 그래서 이번 1박 2일 동안 온전히 여러분의 폭발적인 에너지로 가져가시기를 제가 온 마음 다해서 응원하고, 자, 오늘부터 뭐라고요? 다시? 오늘부터 다시 시작. 네. 자, 그로잉업 그룹 화이팅! 안 돼요, 안 돼요. 이 목소리는 안 됩니다. 다시. 자, 제가 그로잉업 그룹, 저는 편한번 스폰서님 완전 복제. 오늘 군인이 됐었어야 되는데. 자, 그로잉업 그룹 하면은 화이팅 같이 하시고, 자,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로잉업 그룹 화이팅! 감사합니다.